안녕하세요, 플립입니다. 이번 시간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뉴스들이 모였더라고요. 전달해 드릴 거고, 준비하고 있었던 게 짧은 시간 내에 STO 개념을 하나씩 설명드리는 초보자용 컨텐츠 지금 계속 기획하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만만치 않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무조건 하긴 할 건데 왜 그렇게 생각이 들었냐면 최근에 얘기를 한번 지인들하고 해봤는데 옆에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거의 싸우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이게 해보니까 설명을 하는 게 쉽지 않다. 전문 용어들이 계속 들어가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이 계속 들어가니까 완전 삼천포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래서 진짜 간결하고 누구나 직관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용어를 써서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생각이 됐고 그런 방향성을 다시 한번 잡아서 늦지 않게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은 뉴스를 전달드리기 앞서서 제가 지금 조직 위에 들어가 있는데 STO 서밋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데일리 주관으로 해가지고 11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젊은 친구들 스타트업 같은 거를 좀 후원해주는 그런 행사 한 개랑 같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킨텍스에서 두 번째로 큰 아주 큰 홀입니다. 7홀하고 8홀을 대관이 된 상태고요. 킨텍스 홀을 살짝 보면 여기 7, 8홀 사이즈 area 규모 보면은 7, 8홀이 두 번째로 크잖아요. 여기서 행사가 진행될 거고 뭐 추가로 뭔가 이렇게 더 빌릴 수도 있다. 날짜는 지금으로부터 한 47일 정도가 남았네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행사를 이제 진행하게 될 건데 스피커로는 오시기로 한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지금 등록하는 과정이라서 이게 100%라고 말씀은 드리기 어렵지만 거의 100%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주제까지 다 받은 상태로 있는 분들이 INX의 이타이가 다시 와서 연설을 해주기로 했고요. 이번에 오실 때는 샤이 다티카라고 회장도 같이 오기로 했어요. 이건 좀 큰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디지쉐어스 CEO가 연설을 해주시기로 했고, 그 외에도 인베스타X랑 IX스왑의 CEO도 와서 연사로 쓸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많은 회사들이 요청을 해줬는데 그거는 이제 정리가 되는 대로 천천히 업데이트를 매주 해드릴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건 일반인들도 참가를 할 수 있는 행사라서 얼마든지 입장을 해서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연사로 가는 사람 중에 저도 확정이 돼 있어서 저는 국내 기업을 해외, 해외 기업을 국내에 이렇게 글로벌하게 상장할 수 있는 이 토큰 증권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많은 분들의 성원이 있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참가를 하고 싶은 국내 업체들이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메일이나 DM을 주셔도 제가 얼마든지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뉴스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위원회로서 STO 서밋을 외국분들을 많이 상대하고 지금 얘기를 막 이어가다 보니까 밤낮이 없어져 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나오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는요, 증권사와 핀테크 협업이 금융, 건물, 예술품 투자로 연착륙을 모색한다. 뭐 그런 건물이나 예술품들이 토큰 증권으로 발행이 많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규모는 클 거고 핀테크 산업협회는 토큰 증권 시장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기존 해오던 사람들의 약간 텃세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뀔지는 몰라요. 확실한 관계는 저는 주식 쪽에 있는 캐파는 많이 넘어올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쉽게 넘어올 수 있는 부분이다. 예술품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또 쉬운 쪽은 아니에요. 이게 증권으로서 확실히 입증이 되고 이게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증권성에 대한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딱 기준이 생기면 뭐 그런 일이 좀 적어지겠지만 그래도 그런 이슈들은 생길 거다. 하지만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증권으로서 딱딱 잡혀 있는 것들은 좀 쉽겠죠. 그리고 이 수많은 것들이 증권이 될 수 있다는 거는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이겁니다. 토큰 증권 발행사들이 뭉친다. 조각투자협회가 이번 주에 출범을 한다는 건데요. 열매 컴퍼니라고 미술품 조각투자업체 서울 옥션 블루 요 두 개의 업체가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우, 보이차 뭐 관련 업체들이 뭐 이렇게 했다는데 이게 잘 되겠냐라는 좀 의구심이 있다. 쉽지는 않을 거다. 쉽지 않은 분들이 모여서 지금 출범을 한다고 하니까 잘 안 붙는 거죠. 만만치 않을 거다. 예를 들어서 막 현차, 삼성전자, LG 에너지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래도 안 왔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진행한다고 하면. 근데 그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조금 반신반의 하는 거죠. 발행에 대한 경험이 또 이렇게 쌓이면은 좋을 거다. 대표성, 열매 컴퍼니 너가 대표하는 게 맞냐. 증권성을 인정받은 업체가 다수 불참했다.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면 문제점이죠. 뭔가 좀 사리는 분위기 이런 게 좀 느껴지고, 그래서 좀 쉬운 건 아니다, 뭉치는 게. 근데 이게 방향성이 분명히 이렇게 가는 방향은 명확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서든 갈 수 있어요. 간다 그러면은 이제 선구자가 되는 거죠. 사람들이 잘 보지 못할 때 들어간 거니까. 그래도 만만치 않을 거다. 뭐 화이팅을 했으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핀테크 기업 토큰 증권 활성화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새로운 성장 발판이 되나. 젊은 세대들이 다양한 투자 자산에 대해서 관심이 증가하면서 증권사들이 STO 전담 업무를 조직하고 있는 데가 사실 엄청 많아졌어요. 보면은 STO 팀들이 거의 하나씩 있더라고요. 증권사마다. 얼마나 이게 커질 거냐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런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니즈를 잘 먼저 느끼는 업체들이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수많은 핀테크 업체들이 좀 뻗어나갈 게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볼 만하다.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뉴스 나왔던 건데 공동망을 구축하자 하면서 사실 뒤에 뉴스가 아마 나올 것 같긴 한데 여기 있네요. 신한, KB, 농협 이런 애들이 같이 꾸려가지고 한번 진짜 만들어보자 라는 형태로 간다는 거죠. 하나하나 각개전투로 가서는 조금 힘들다. 이거는 항상 뭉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되게 좋은 움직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다 찢어지겠죠, 뿔뿔이. 하지만 처음은 시작을 한번 해보자라는 느낌으로 만났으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재밌는 뉴스가 있네요. 항공금융 토큰증권이 발행된다. 이게 왜 흥미로운 뉴스냐면 이런 것도 된다고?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토큰증권으로 뭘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본다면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대답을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떤 분들은 그냥 주식, 부동산, 미술품 뭐 이 정도로 알고 계실 건데, 실제로 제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영상을 한번 돌려서 보신다면 얼마나 많은 분야가 토큰증권 안에 올라갈 수 있는지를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분야가 있다는 거. 특허부터 시작해서 뭐 많아요. 그 중에 항공금융이다? 그러면 뭘 말하는 거지? 한번 볼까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굉장히 자주 나오는 업체고 조금 주목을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계속 보다가 보면은 어떤 회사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좀 눈에 띄거나 괜찮은 움직임을 보이는 회사들이 있어요. 저는 괜찮아 보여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얘네가 뭐 하는지를 보니까 MOU를 갖다가 신한투자증권, 유진 뭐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 항공기 엔진 핵심 장비 리스와 리스 풀링 STO를 제공하는 게 목표다. 그래서 이제 민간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항공기 스페어 엔진이나 항공 부품 리스료에 대한 부담이 완화될 거다. 신박하잖아요. 저희는 잘 모르는 분야인데 이렇게까지 STO를 해가지고 민간 자본을 끌어들이겠다라고 하는 거는 또 아시는 분들은 또 이게 되게 금액적으로 괜찮은 투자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아직 이거를 뭐 백서를 나와서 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다양성에 박수를 치고 싶네요. 김남구 회장이 금융업 통해서 성장할 것, 토큰증권은 보수적이다. 한국투자금융지주회장. 한국투자증권은 이분들도 STO를 하거든요. 근데 왜 회장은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걸까? 볼까요? 대부분 투자의 목적이 수익에 있으나 한우, 그린, 부동산 올라가면은 이득이 되나, 빈번해지면 증권 수수료 받을 건데 빈번해질지도 잘 모르겠다. 활성화가 될지를 일단 모르겠다. 실체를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갖고 계신 건데, 이거는 모르는 거지 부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모르겠다고 써 있잖아요. 조금 도발적인 제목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아는데도 부정적이다라고 얘기하면은 한국투자증권 토큰증권 사업부 접어야겠죠. 그렇지 않거든요. 조금 말이 앞뒤가 맞지 않다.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STO 컨설팅이나 POC 등이 연이어 출시되고 시장 확산이 이제 가속도가 붙는다. 에이트원이라는 회사가 STO 개념 증명 플랫폼 STO POC를 선보이는데, 금융사나 증권 시행하기 전에 기술이 동작되는 상황을 개념적으로 검증하는 솔루션이다. 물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일단 그런 솔루션이다 라고 하네요. 이 법무법인 바른도 토큰증권 쪽에 많이 언급이 되는 것 같아요. 눈여겨볼 만한 법무법인입니다. 토큰증권을 활성화하려면 투자자 보호장치나 발전적 규제가 시급하다. 보호장치는 항상 정부에서 얘기하는 건데 여기 추가로 발전적 규제가 시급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핀테크 기업들의 아이디어가 중요하다. 일단은 뭐 요지는 이런 거죠. 투자자 보호장치, 토큰증권 생태계 발전을 위한 입법 및 규제의 조화, 여기에는 현행 과제로서 시급 해결해야 된다. 법규가 일단 먼저 서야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이 뛰어들겠죠. 그리고 뭐 그런 거에 겁을 안 먹는 사람들은 먼저 뛰어들었을 거고, 조심스러운 데는 법이 다 되고 나서 들어올 겁니다. 발행액 30억 이상 토큰증권이 주식처럼 거래된다. 내년부터 상장 규모가 30억 이상인 토큰증권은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다. 계좌 개설할 필요도 없고 기존 증권사를 통해 매매할 수 있다. 안일찬 한국거래소 디지털 사업부 부장, 이분이 연사로 나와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Security Token 상장 요건으로 외부 감사 적정 의견을 받은 자기 자본 20억 이상인 업체가 발행이 가능하다. 상장하려면 외부 감사를 일단 받아야 되고 자기 자본이 20억 이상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업체 파산 등에 대해서 투자자 보호에 대한 내용이 마련돼야 된다. 그리고 종목별로 상장 규모 30억 이상 그걸 제시했다. 그리고 업체 파산 등에 대비해서 투자자 보호 방안을 마련해라. 그리고 종목별 상장 규모 30억 이상 뭐 이런 것들을 제시를 했답니다. 그리고 증권당 상장 가격이 1,000원이 넘을 것, 그리고 상장 증권이 10만 개 이상 발행하도록 할 것, 이런 조건들을 제시를 했네요. 한국거래소에서. 이건 좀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수정이 필요할 것 같다. 토큰 증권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토큰 형태로 발행한 증권이다. 지식재산권, 예술품 등 각종 권리를 토큰으로 만들어서 팔 수 있다. 그간에는 Security Token 발행하고 유통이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았는데 금융당국이 올해 법을 개정을 완료하고 준비기간을 거쳐서 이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허용하겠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뉴스를 쭉 읽어드렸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이거는 아까 의미가 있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국 거래소라고 하면 우리나라 주식을 상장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를 거치게 되는 건데, 발행액 30억 이상의 토큰 증권이 주식처럼 거래된다라는 요 표제를 다시 한번 바꾸면 토큰 증권인데 블록체인을 버린다라는 거랑 똑같은 내용입니다. 발행액이 30억이 넘어가는 게 정말 많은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건데, 지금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 중에서 30억 이상 안 되는 회사가 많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코스피나 뭐 이런 애들에 많이 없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작은 시장에서 좀 트라이얼을 돌려보겠다. 극도로 보수적인 입장을 한국거래소는 가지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혹은 아직 한국거래소 쪽에서 지금 토큰 증권을, 그러니까 뭐 한국거래소라고 지칭하기는 어렵겠지만 정부는 아직 토큰 증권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준비가 돼 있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준이 엄청 많죠. 30억 이상일 것, 그리고 자기 자본 20억 이상일 것, 그러면 증권당 1,000원 이상이고 증권은 10만 개 이상 발행할 것, 요런 요건을 충족을 하고 걔네들은 토큰 증권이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상장할 수 있도록 말은 되게 예쁘게 써놨죠. 앞에 전용 계좌 등을 따로 개설할 거 없이 미래에셋이든 뭐 영웅문이든 뭐 너희들 쓰던 거 그대로 써라 라고 써있지만 그 말 즉슨 블록체인 상에 올라가 있는 걸 그대로 쓰는다는 게 아니다라는 거. 그러면 이거는 24/7도 안 되고 입출금 할 때 D 플러스 며칠 이렇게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즉시 거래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상장하려는 회사가 일부러 이 요건을 맞춰가지고 토큰 증권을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지분을 좀 나눠서 상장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도 반대로 들었어요. 글쎄요, 이 정부나 이 한국거래소 입장이 이해는 돼요. 근데 이제 더 큰 규모, 그러니까 30억 이상의 토큰 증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시스템이 빨리 완비가 돼서 자연스럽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해야 지금 이것보다 작은 규모의 토큰 증권이 토큰 증권을 허용하는 지금 이 단계가 된 거잖아요. 그 단계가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11월 달에 킨텍스에서 발표를 하려고 하는 그 주제를 아까 전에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 이야기가 아무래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도 없고 정부 입장에서 좀 보수적으로 한다고 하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는 자세도 필요할 것 같다. 완전히 정부가 받아들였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 이전에 자본시장과 과장님 나와서 이제 토큰증권 가이드라인을 설명할 때도 말씀해 주셨는데 토큰이라는 형태를 증권의 또 다른 형태의 하나로 인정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해주셨거든요. 딱 그거에 부합하는 내용이고요. 지금 이거를 읽었을 때 아, 되게 편리하네 라고 받아들이신다면 약간 오해할 수도 있는 내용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뉴스를 다 읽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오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빨리 이런 일이 안 일어나야죠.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다. 이거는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랑 똑같은 말이에요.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뉴스 보시죠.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토큰증권 반드시 해야 할 사업. 위믹스에 안 좋았던 얘기들, 그런 것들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저분도 이렇게 생각하는 걸 말씀하셨는데 결국에는 토큰증권 쪽에 위메이드가 올라가겠다. 글쎄요, 위믹스가 왜 계속 여기 끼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우리들 얼라이언스 STO 통해서 국내 헬스케어 글로벌화 기여한다. 헬스케어 분야는 STO가 아시아에서 최초다. 그래서 우리들 얼라이언스를 기반으로 국내 의료기관이 중심이 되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의 글로벌화를 실행할 계획이다. 이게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 지금 현재는 엑스레이 같은 것도 찍으면은 딴 데 가면은 그거 안 믿고 다시 찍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디지털 지갑에 우리 엑스레이 정보가 보관이 돼서 또 그걸로 세계 이제 병원 어디든 가가지고 치료를 받을 수 있다. 이것도 큰 장점인 것 같네요. 디지털 IB 인재 모셔라. CEO가 직접 나서가면서 모으고 있다. 이제 이게 이 시장이 얼마나 각광받을 거고 커져가는지는 이런 작은 움직임에서 나타나죠. 뭐 이렇게 뜨겁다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이슈 됐던 게 카카오 창업자죠. 김범수 의장이 토큰 증권이 아니라 crypto로 좀 이렇게 뒷돈을 받았다. 여러 가지 형태로 해가지고 받았다는 그런 의혹이 있죠. 그래서 또 이 카카오가 워낙에 우리나라에서의 대기업이고 또 여러 가지 계열사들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런 문제는 똑바로 해결되고 지나갔으면 좋겠고, 또 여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가 이 클레이튼을 만들었죠, 카카오가. 거기서 CBDC 사업을 진행할 때 크러스트라는 회사를 클레이튼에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참여를 하고 그 당시에 카카오뱅크, 카카오머니 뭐 이런 애들도 검증하는데 계속 끼었거든요. 계속 그렇게 끼면서 자연스럽게 뭔가를 좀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부터 좀 먼저 클리어하고 나서 큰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업 인터뷰. 연 80% 수익 가능한 특허권을 토큰으로 발행. 특허도 아까 말했듯이 토큰 증권으로 발행이 가능합니다. 잠재력 있는 특허를 보유한 국내 연구기관 등으로 이걸 갖다가 security token으로 발행하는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일단은 뭐 이렇게 저렇게 계산해 보니까 연 이익률이 80% 수준이 될 수 있다. 너무 높아가지고 조금 그렇네요. 여기 써있네 바로. 현실성 있나. 아직 발행 안 했는데 어느 정도 수익을 돌려주고 있다. 벌써 이걸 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수익화는 뭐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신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막 극단적으로 이렇게 딱 큰 숫자를 갖다 박기에는 조금 몸을 사리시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나금융이 BitGo하고 디지털 자산 수탁 기술을 위해서 맞손을 잡았다. 마이크가 있네요. 요분이 손잡으면서 이제 협업한 내용 그걸 보면은 보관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관 서비스를 해준다는 건데 거기서 BitGo가 입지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손잡은 것도 좋은 시그널이다. 좋은 시그널이다. 하나랑 미래에셋 붙어가지고 Next Financial Initiative라고 하나 만들었잖아요. 거기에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일단은 BitGo가 거기에 이제 자산의 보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어드바이스를 해주겠죠. 그렇게 또 우리나라 토큰증권 시장이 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뉴스로 파크 코퍼레이션 1호 실물 미술 자산을 취득했다. 박수복 화백의 작품을 1호 자산으로 골랐다. 파크 코퍼레이션하고 안견 기념사업회는 미술의 예술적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기 위해서 작품 평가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그 협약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무턱대고 그냥 그 가치가 산정되기도 어려운 작품을 갖다가 그냥 일단은 뭐 내가 유명하니까 뭐 그냥 이거는 뭐 10억, 100억 이렇게 막 부른다는 거는 맞지 않다는 거죠. 사람들이 느끼는 이질감도 그렇고. 그래서 검증을 받고 그렇게 움직이는 업체들은 좀 빛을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또 그만큼 잘 활성화를 시켜줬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뉴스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 남아있는 뉴스들이 많은데 그거 전달해 드리고, 또 초보자유 영상을 꼭 한번 소개하는 영상부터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플립이었습니다.